통찰 용병 세팅 말씀드리는 거예요. 용병에 용피딘이 지금 신발을 선혈기수 끼고 막 다니면서 막 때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선혈기수 끼고 다니면은 저는 딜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스 잡는 시간보다 사냥터 돌아다니는 시간이 더 많아요. 제 말 동의 가능하실까요? 보스 잡는 시간보다 사냥하는 시간이 더 많을 거예요. 동의 가능하신가요? 근데 보스 잡는 타임 때문에 선혈 기술을 낀다? 그거는 약간 조금 효율이 안 맞죠. 그래서
건강한 도구님이 보스보단 돌아다니는 게 많긴 하죠.
마쟁을 껴야 되는 거예요. 크랩. 지금 이 신발이 예쁘지가 않거든요. 첫 번째로 최대 마나 증가 5%가 여기 들어오고 마쟁이 10%가 붙고 나머지 옵션은 변동 옵션이에요. 달리기 속도 무조건 붙어야 되고 최대 마나 5% 아니라도 4%라도 좋아요. 붙어야 되고 마쟁 10% 붙어야 되고 8에 붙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독시간 감소 75%까지 붙을 수 있고 25% 단위에요. 25%, 50%, 75% 붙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페이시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용피딘이 쓸만하게 최대한 잘 붙는 게 뭐냐? 달려 30에 페잇 붙고 마나 5% 붙고 마쟁 10% 붙고 8에 40 붙고 맨 마지막에
건강한 도구님이 둔감 25 둔감 50.
중감까지. 빈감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칠흑서리를 낄 거기 때문에. 칠흑서리를 낄 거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용피디는 저는 무조건이거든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칠흑서리는 무조건 반지 고정이에요.
건강한 도구님이 7고정.
반지 고정돼야 돼요. 아니면 모자에 참눈작을 해가지고 빈결 안 걸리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딜이 떨어지잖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어떤지 지금 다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마나 딸리죠? 마나 지금 이건 딸리는 거예요.
속제 오라 받는다고, 속제로 이제 마나 수급한다고 delay 생기죠. 여러분 보여요? 느껴져요? 속제로 마나 그거 delay 받는다고, 아 이거 마나 수급 받는다고 delay 생기잖아요. 중간중간에 delay 생기거든요 지금. 난 이게 너무 싫은 거야, 이 delay가. 통찰은 이런 delay가 없어요. 통찰 끼면, 통찰도 제가 껴봄. 심지어 별짓 다 해봄. 세팅, 용딘 세팅 다 해봄.
어서 오세요, 용사여.
근데 지금 이제 이 신발 끼고 해볼게요. 이 신발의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포인트는 마쟁 10%, 최대 마나 4% 마나 요거예요. 혹시 확인됐나요? 여러분들 이 옵션 보셨나요 이제? 여러분들 이 옵션 보셨어요? 확인되셨어요? 전에 끼던 옵션입니다. 혹시 확인되셨나요?
건강한 도구님이 확실히 건강한 도구님이 다르긴 하네요.
이거 옵션 보셨나요? 다음 방에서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어도 마나가 오르거든요. 아, 나도 모르게 속제 썼다. 죄송해요. 아까처럼 몹이 막 있진 않네. 아, 이거 뭐 어떻게 똑같이 보여드릴 수가 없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마나가 유지되는 거 보여요? 마나 유지되는 거 보여요? 마나 차는 거 보이세요? 마나가 안 까지죠? 마나 120, 120, 120, 120, 100, 100, 190, 160.
지금 속지 안 쓴 거예요. 지금까지. 어떻게 해요? 140, 140, 130, 120, 120. 아까까지만 해도 미쳤거든요. 그냥. 지금 속지 안 쓰고 쭉쭉 이어지죠. 스무스하게 되죠. 스무스하게. 지금 일부러 안 쓰려고 그런 건데 스무스 하잖아요. 뭔가 스무스 하잖아. 사냥이 스무스해지죠. 템 이거 신발 하나 바뀌었는데,
건강한 도구님이 맞긴 하네요.
템 하나 바뀌었는데 스무스해지잖아.
건강한 도구님이 부츠가 신마쟁이었나요?
신마쟁. 어? 최악입니다. 용딘 세팅이 지금 요게 하이엔드급입니다. 요게 딱 종결급. 요 세팅이 종결이에요. 마지막까지 간 용딘. 갈 때까지 간 용딘이에요. 요거까지. 요 딱 요 모양. 용딘의 불속성, 불반지 미쳤다. 해 모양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목걸이는 없었어. 심지어 지금 여기는 마상 때문에, 마상 링이랑 마상 장갑 때문에 이게 더 잡으면 카우방이면 몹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게 마나 유지가 더 잘 됨. 그냥 죽이면 마나가 다 참. 포션 빠건 마냥. 그림헬름인데? 아, 씨. 제발. 아, 마나 으뜸에. 마피감. 마피감. 15, 20, 18. 아, 마흡 생흡은 으뜸인데 오르뜸 뜨면 이거 비싸거든요? 그림헬름? 저번에 말씀드렸나요? 홀리파이어는 근처에 가면 근처에 갈수록 딜이 더 세져요.
잠겨있어. 잠겨있어. 열쇠가 필요해.
가까이 붙어야 돼.
전투 개시 해제.
뭐요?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아직 이거 확실하게 못 쓰게 됐구만.
내가!
사용 증명이야.
안 돼!